아, 8개월이나 차이 나네.
그런가요? 8개월.
4월달이잖아.
4월 29니까 8개월인가. <laughs> 아이고.
동생아 해봐.
동생아.
아.
<laughs> 이거 웃는다.
응.
<laughs>
동생.
응, 동생아.
두지.
기훈이.
두지.
응, 사자.
응.
아이, 재밌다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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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위험해.
응?
그렇게 올라가면 위험해.
응?
기훈아, 하지마, 하지마. 다쳐, 다쳐.
뭐지? 응?
콩콩이 뭐 하세요? 너 단지 있는 거 알지? 응? 응?
아줌마 뱃속에 꼼꼼히 여자친구 있다.
꼼꼼아. 응, 단지 볼 날이 얼마 안 남았네. 오야.
진짜 잘 된다.
이야.
세상에.
꼼꼼.